안녕하세요. 시니어 세상의 강대표입니다. 오늘은 요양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최근 요양원 운영상의 가장 큰 애로사항은 입소 노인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무엇보다 원장님들이 고충을 겪고 있는 것은 바로 요양보호사 구인의 문제인데요. 국내 요양보호사 자격증 소지자는 130만 명이 넘는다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근무하는 인력은 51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양보호사의 케어가 필요한 노인은 약 55만 명 정도 된다고 하니까요. 결국 수급 불균형이 약 7에서 8% 정도가 되는 셈이죠. 분명 이러한 문제에는 요양보호사의 급여가 너무 적다 보니 현장에서 근무하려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이고, 요양보호사 자격증 소지자의 상당수는 집에서 내 가족을 케어하면서 돈을 벌고자 하시는 가족 요양보호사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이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요양보호사의 취업처는 크게 방문요양센터와 주간보호센터, 요양원 이렇게 세 군데인데요. 유독 요양원의 구인난이 아주 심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방문요양센터나 주간보호센터보다도 요양원에 취업하고자 하는 요양보호사가 별로 없는 것은 무슨 이유에서일까요? 전반적인 요양보호사 처우 개선은 앞으로도 계속되어야 할 국가적 과제라는 것에 저도 아주 많이 공감하는 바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처우 개선만 놓고 생각해서는 요양원의 구인난을 설명하기가 어려운 것이, 주간보호센터나 방문요양센터의 경우는 요양보호사의 구인 문제가 그렇게 심하게 대두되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제 운영 경험상 주간보호센터의 경우는 구인 공고를 올리면 구인하는 쪽에서 원하는 인재가 아니라서 고민을 하는 편이지 이력서 자체는 대부분 넉넉하게 들어옵니다. 방문요양센터의 경우는 어르신 거주 지역이나 어르신의 케어 난이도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나지만 구인하기가 너무 어렵다 정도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런데 유독 요양원 원장님들 대부분의 하소연이 요양보호사 구인이 너무 어렵다, 급여를 많이 책정한다고 해서 구인이 되는 것이 아니다, 이런 어려움을 토로하시곤 합니다. 이렇게 요양보호사들이 요양원 취업을 꺼려하는 이유는 무엇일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케어 난이도가 중증인 어르신이 많다.
요양원은 아무래도 방문요양 서비스나 주야간보호 서비스를 받으시던 어르신들이 건강이 더 악화되어 도저히 보호자님들이 집에서 돌보지 못하는 상태가 되면 입소하게 됩니다. 그 말은 결국 어르신들 대부분의 상태가 케어가 쉽지 않고 어렵다고 보아야 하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완전 와상으로 누워서 생활하시는 분들의 경우 욕창 방지를 위해 체위를 매시간 변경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저귀 케어도 계속적으로 해드려야 하죠. 목욕이나 식사 등을 위해서도 상당한 수고가 필요하게 됩니다. 즉, 비슷하게 볼 수 있는 입소시설인 주간보호센터 어르신들과 비교해도 요양보호사의 힘도 더 많이 들어가고 기저귀 케어가 많다는 것에서 비위가 좀 약하시거나 하는 분들은 근무하기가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결론은 다른 시설에 비해 급여 10만원에서 20만원 정도 더 받는다고 해도 힘들고 냄새가 나는 일은 하기 싫다는 이유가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적응이 어려운 근무 패턴, 주주야야 비비. 자, 요양원 근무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알고 계신 용어이죠. 주주야야 비비라는 용어는 요양원 요양보호사의 근무 패턴을 의미합니다. 구인구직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대부분 요양보호사 구직 공고 근무 요일에 주주야야 비비라고 적혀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주간근무 이틀, 야간근무 이틀, 이틀은 휴무, 이렇게 돌아가는 근무 패턴을 의미하는 거죠. 요양원은 24시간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들이 입소해 계십니다. 누군가는 야간 근무를 해야만 한다는 뜻이죠. 물론 간혹 야간만 전담해서 근무하는 요양보호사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있는 요양원은 근무 패턴이 낮으로만 배치가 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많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저 주주, 야야, 비비의 패턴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야간 근무를 해야 하는 부담감이 크게 작용한다고 보아야 합니다. 물론 야간 근무 시 근로기준법에 정해진 바에 따라 수당을 더 받는 것은 맞지만 야간 수당의 매력보다는 좀 더 몸이 편한 근무 형태를 선호한다고 보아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코로나로 인한 코호트 격리에 대한 부담감이 크다라는 건데요. 코로나 발생 이후로 요양기관들 사이에 코호트 격리라는 방법의 대처법이 상당수 진행이 되었었습니다. 코호트 격리라는 것은 본래 감염질환자가 나온 기관 자체를 통째로 봉쇄시켜서 더 이상 감염이 확산되는 것을 막는 것을 의미하죠. 코로나 발생 초창기에는 요양병원이나 요양원 등에서 코로나 환자가 발생하게 될 시 말 그대로 통째로 기관을 봉쇄시켜 버리다 보니까 그 안에서 근무하는 요양보호사 분들이 본인의 감염 여부와 관계없이 함께 갇혀서 많은 고생을 하셨었죠. 하지만 최근 요양원의 코호트 격리라 함은 그렇게 부르고는 있지만 사실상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코로나가 더 이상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전 세계가 인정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기관을 봉쇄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님을 다들 인정하는 것이죠. 하지만 동료 요양보호사가 누구든 코로나 확진을 받게 되면 출근을 하지 못하고 자가격리에 들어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남은 직원들의 업무 강도가 더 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 같은 경우는 주간보호센터도 마찬가지이지만 아무래도 어르신에 대한 케어의 강도가 요양원이 더 힘든 편이기 때문에 동료 직원의 자가격리로 인한 어려움이 남은 요양보호사들에게 더 가중된다고 보아야 합니다. 매년 환절기가 되면 코로나의 확산은 반복이 될 것이 확실해졌습니다. 현재 이러한 감염병이 미치는 영향들이 분명 요양보호사들의 요양원 취업 의지를 꺾고 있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양원에는 환자에 가까운 어르신들이 많다라는 건데요. 이 말은 사실 주간보호센터와 비교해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요양원의 어르신들 대부분은 침상에 누워서 하루를 보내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개중에는 상당히 중환자라고 할 수 있는 코에 튜브를 통해서 식사를 해결하시는 어르신들도 계시고 휠체어 없이는 이동이 불가능한 어르신들도 아주 많습니다. 이렇게 일상생활 활동이 쉽지 않은 분들이 모여 계시다 보니까 마치 요양병원과 같이 냄새가 좀 나고 분위기가 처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반면 주간보호센터의 어르신들은 사실 환자라기보다는 약간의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들이 이용하시는 쉼터 같은 느낌이 강합니다. 물론 요양보호사의 케어가 쉽다는 말은 아닙니다만 요양원에 비해서 그렇다는 이야기죠. 보통은 잠시 낮잠 정도 주무시려고 누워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하루의 일과를 다양한 프로그램 등으로 소화해 내십니다. 식사도 대부분 혼자서 가능하시고 화장실 이용도 스스로 모두 가능하시거나 약간의 도움만 받으시면 대부분 가능하십니다. 즉, 요양원에 비해 분위기가 밝고 활발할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전반적인 분위기가 왜 중요하냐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대부분은 50대에서 60대가 가장 많으신데 이분들은 근로를 통해 경제적인 부분을 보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무지에서 나름의 정서적인 안정감이나 재미를 찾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르신 프로그램 시간에 외부 강사들의 프로그램에 종사자 본인도 적극적으로 동참하기도 하고 어르신과의 대화나 놀이 등을 통해 적극적인 유대감을 가지는 것을 선호하십니다. 즉, 이왕 근무하는 거 좀 더 유익하고 활발하고 생기 있는 근무지를 원한다고 보여집니다.
바로 이러한 전반적인 분위기의 차이 때문에 요양원보다는 주간보호센터를 선호하는 분들이 많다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많은 요양보호사들이 유독 요양원 취업을 꺼려하는 분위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잠시 설명을 드렸지만 정부는 요양원의 요양서비스의 질을 개선한다는 취지로 인력배치기준 개선안을 발표했고, 얼마 전까지 수급자 대 요양보호사의 비율이 2.5대 1에서 올해 10월부터 2.3대 1로 변경이 됐고, 향후 25년도가 되면 2.1대 1까지 높일 것을 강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엔 그렇게 단편적으로 요양보호사 비율을 높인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지금도 요양원 원장님들은 요양보호사 채용에 애를 먹고 있는 상황인데, 단순히 저렇게 요양보호사를 많이 배치하라는 강제성만 가지고는 요양보호사가 요양원에 지원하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기 때문이죠. 건강보험공단은 현재 이런 요양원의 요양보호사 구입 문제를 직시하고 요양보호사의 처우 개선과 요양원 환경 개선 등에 어떤 도움을 주고 노력을 해야 할지 고민해 보아야 한다고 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